십오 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 A, B, C, D를 네 개의 조각으로 자르면 이 조각들을 다시 조합하여 직사각형을 만들었다. 정사각형을 뭐했다? 직사각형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만 읽어보면 아, 정사각형의 기본적인 정의와 성질들을 쓰는 것 같구나, 또는 직사각형의 기본적인 정의와 성질들을 내가 써야 되겠구나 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음 중 선분 알에스의 길이와 같은 값을 갖는 것은 하고 문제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주어진 거죠. 그래서 지금 어디서 같은 길이를 골라라 그랬어? 알에스와 지금 같은 길이를 골라라 이런 얘기였어요. 그럼 얘가 이제 직사각형이니까 얘가 뭐라고? 우리가 직사각형이니까 직사각형의 성질을 쓰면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같고 여기가 다 뭡니까? 구십 도가 된다라는 표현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을 우리는 직사각형의 정의라 하고, 그 다음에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녀석은 분명히 직사각형의 성질이 되겠죠. 즉 평행사변형에서부터 오는 성질입니다. 자, 근데 이 길이를 지금 보면 모양이 요런 녀석의 모양과 요런 녀석이 지금 어떤 사다리꼴과 어떤 직각삼각형의 두 개의 합으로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쪼개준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부분을, 여기 부분을 A라고 놓고요. 여기 부분을 B라고 놓은 거예요. 그쵸? 그래서 알에스 길이는, 알에스 길이는 내가 A 플러스 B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표현으로 내가 표현되는 것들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중에서 골라라 라는 얘기죠. 근데 우리가 아직 직사각형의 성질을 다 쓴 게 아니야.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똑같았으니까 이 길이는 마찬가지로 이 길이와 똑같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걸 여기서 찾아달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 부분 여기가 직각이고 이렇게 비스듬하게 마주보는 게 있으니까 여기가 비스듬하게 만들 거고 여기가 직각이 될 거니까요. 즉 요 길이는 요 길이와 뭐 할 거야? 같을 거야. 그래서 여기가 A 플러스 B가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여기, 여기, 여기 부분도 여기 직각과 마주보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가 직각일 거예요. 그쵸? 그러므로 요 길이와 여기 부분, 요 길이가 서로 똑같을 거니까 이 길이는 뭐라고 해야 돼? A라고 두시면 되겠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을 여기 B라고 넣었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가 직각삼각형이 여기 직각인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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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각형은 요 삼각형과 똑같고 여기가 직각이고 당연히 짧은 길이가 B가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표현되어 있는 녀석들 하나씩 살펴볼게. 이에프가 나왔다. 이에프는 A니까 얘랑 같을 수가 없으니까 지워주시면 되고요. 그쵸? 그 다음에 지에이치. 지에이치는 어디 길이입니까? 이 길이잖아요. 이 길이는 아무 설명이 없으니까 나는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럼 결국 이분의 씨디래요. 씨디. 씨디 이 길이? 이 길이 뭔데? 나 이 길이 몰라. 얘도 생각할 필요 없죠. 그럼 결국 아니면 이제 사 번 아니면 오 번인데 비이 길이가 있어요. 비이 길이가 분명히 이 길이야. 그럼 얘는 어, 이에이 플러스 B까지 나온 거야. 이 길이가 이에이 플러스 B까지 나왔고 이아이 길이가 나왔는데 이아이 길이는 요 길이란 말이야. 요 길이는 아무도 내가 표시한 게 없잖아. 그럼 일단 얘를 보류를 한 상태에서 얘를 쳐다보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B 길이는 뭡니까? 이에이 플러스 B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디에이치 길인데 디에이치가 여기 길이네. 그러면서 여기가 B가 되겠죠? 그러면서 이 값이 이 곱하기 뭐가 되는 거야? A 플러스 B가 될 거고, 거기다가 이분의 일 하면 이 녀석과 똑같네요. 그래서 선지에서 오 번을 골라주시면 되겠더라라는 거야. 그래서 기본적인 직사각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여기다 표시를 한 다음에 그 녀석과 똑같은 길이를 찾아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바로 해결력이고, 다시 한번 도형이 나오면 선생님 분명히 어떤 직사각형의 정의와 성질들 이런 것들을 똑같이 표현해달라고 했어. 그리고 얘네들의 길이들을 찾기 쉽게 만든 게 바로 이런 직각 표시라고. 이런 직각 표시, 이런 직각 표시, 이런 직각 표시. 직각 표시를 제대로 해놓지 않으면 이 문제를 풀 때 상당히 찾는데 어렵고 시간이 오래 걸릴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저런 기본적인 가정들을 허투루 여기지 마시고요. 충분히 표시를 해줘야 분명히 문제 푸는데 시간도 빨라진다는 얘기야. 자, 모의고사를 풀 때 분명히 얘기하지만 어떤 어려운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어요. 왜? 어떤 경우를 풀었을 때 쉬운 문제들을 내가 빠르게 해결하고 처리해 나갔을 때 분명히 좀 상위권에 있는 학생들은 분명히 어려운 문제 두 문제가 남아요. 그럼 그 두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하냐면 마지막 남은 시간 동안 고민하는 건데, 그 고민하는 시간들을 많이 세이브하기 위해서는 사실 얘는 그렇게 어려운 난이도의 문제가 아니란 말이야. 이렇게 기본 가정을 쓰면 어렵지 않죠. 표시를 해놓으면. 그래서 여기서 뭐 하는 건 시간을 빠르게 패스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고득점을 맞을 수 있다는 걸 모의고사 문제 풀이니까 이런 팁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십오 번 문제 풀이 여기까지였습니다.